하나님, 저는 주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제 딸들은 밥을 먹고 있을까요? 배고픔에 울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날 저녁 교회 사무실로 향하는 제 발걸음은 천근만근이었습니다. 그걸 사명의 길이라 부르겠지만 제게는 죄책감과 눈물 사이를 걷는 길이었습니다. 성도들은 몰랐습니다. 제가 엄마로서 얼마나 자주 흔들리고 사역자로서 눈물을 참아야 했는지를요. 부르심과 현실의 충돌. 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전도사로 임직받았습니다. 교회에서의 사역은 정말 쉼 없는 여정이었습니다. 새벽 예배로 시작해서 밤늦게까지. 하루는 순식간에 지나가고 아이들이 잠든 시간에야 집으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어느 저녁 교회 식당에서 허겁지겁 식사를 마치고 사무실로 향하던 중 문득 멈춰 섰습니다. 나는 이렇게 따뜻한 밥을 먹고 있는데 내 아이들은 지금 뭘 먹고 있을까? 숨이 턱 막혔습니다. 눈물이 고였지만 울 수는 없었습니다. 사역자인 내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일 수는 없었으니까요. 꾹 참고 다시 무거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 말씀은 위로였지만 동시에 질문이기도 했습니다. 주님, 저는 지금 아이들을 맡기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방치하고 있는 걸까요? 가정과 사역 사이에서 어느 날 저는 이런 생각도 했어요. 주님, 제가 혼자였다면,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없었다면 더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이런 생각을 한 내가 이기적인 걸까 부끄러웠습니다. 그러나 두 딸을 키우며 사역을 병행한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벅찬 일이었습니다. 아이의 숙제를 도와줘야 할 시간에 저는 성경 공부 교재를 인쇄하고 있었고, 병원에 같이 가줘야 할 순간에 저는 병든 성도를 위해 기도하러 가야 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항상 조금만 기다려였고, 교회에는 항상 금방 갈게요였습니다. 그 두 마디 사이에서 점점 작아졌습니다. 아이를 통해 들은 하나님의 음성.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을 묵상하다가 첫 아이를 낳고 몸조리를 하던 어느 날이 생각났습니다. 작고 연약한 아이 하나가 제 품 안에서 몸부림치고 있었습니다. 밤새 울고 젖달라고 보채고 토닥여도 울음을 멈추지 않던 그 아이가 작은 손으로 저를 붙잡았을 때 그 작은 존재가 제 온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도 이런 마음이셨을까? 내가 내 아이를 향해 느끼는 이 절절함보다 하나님은 나를 더 깊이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아이를 통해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내가 내 딸을 돌보마. 전도 일정으로 바쁘게 움직이고 있을 때 담임 선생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아이가 오늘 학교에 나오지 않았어요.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불이 나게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작은 몸이 불덩이 같고 정신없이 숨을 몰아쉬던 아이를 보며 저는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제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어요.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 이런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네가 내 일을 하면 내가 네 딸을 돌보마.
그 약속 앞에 저는 엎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한 번도 줄 수 없었던 완전한 사랑을 이미 아이들에게 주고 계셨으니까요. 내가 완벽한 엄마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그 위에 자신의 완전한 아버지 되심을 덧입혀 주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엄마의 마음으로 성도를 품다. 그 이후 저는 달라졌습니다. 누군가 아프다고 기도 요청을 하면 그냥 전도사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엄마의 마음으로 그 아픔을 안고 기도했습니다. 아이를 끌어안고 눈물로 기도하던 그 마음, 그 마음이 성도들에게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두 발로 사역하고 무릎으로 자녀를 키운 길, 사역자의 길과 엄마의 길, 그 사이에서 저는 수도 없이 흔들렸고 수많은 밤 울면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저는 두 발로 사역했지만 무릎으로 자녀를 키웠던 인생이었습니다. 이제는 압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저희 가족을 놓지 않으셨다는 것을. 그리고 오늘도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가정과 사역 사이에서 흔들리는 사역자들에게, 특별히 여성 사역자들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사역을, 눈물마저도 기억하십니다. 주님의 손은 언제나 당신의 가정까지 닿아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위로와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